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잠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배가 묵직해지면서 눈이 번쩍 떠집니다. 시간이 새벽 두 시. 분명히 어제 저녁은 부담 없게 먹었고 물도 적당히 마신 것 같은데 몸은 이유 없이 화장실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비몽사몽한 상태로 조심조심 일어나 어두운 방을 지나 화장실을 다녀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다시 누웠는데 잠이 도무지 이어지지 않습니다. 겨우 잠들었다 싶으면 또 깨고 또 깨고 새벽이 세 번 끊기고 나면 아침이 되어도 머리는 무겁고 다리는 축 처지고 하루가 온통 흐트러집니다. 이게 단순히 나이 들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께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증상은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들여야 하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 절반 가까이가 이미 본인도 모르게 이 문제의 위험 신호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문제이고 집에서 혼자 이불만 뒤집어 쓰고 고민하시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늘 말씀드립니다. 밤에 두세 번씩 깨는 일이 반복되면 단순 불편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지고 수면의 리듬이 끊기고 낮의 체력과 집중력은 물론 장기적인 뇌 건강까지 영향을 받게 된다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실제로 많은 분들의 밤을 되찾아드렸던 방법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관리할 수 있도록 가장 현실적인 해결법과 가장 중요한 핵심 원리를 차근차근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재활과 생활습관 교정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함병수 원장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많은 어르신들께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잠만 좀 제대로 자고 싶다는 것. 그런데 그 마음 뒤에는 작은 불안이 숨어 있습니다. 나만 이렇게 밤마다 깨는 건가 하는 걱정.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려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분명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밤을 어지럽히는 이 증상이 왜 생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밤에 자꾸 깨는 원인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다양한 요소가 얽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인들을 알게 되면 왜 내 몸이 이런 반응을 보이는지 이해가 되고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야 맞는지 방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왜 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화장실에 가고 싶어질까요?
낮 동안에는 일상생활하면서 괜찮았던 분들이 침대에 눕기만 하면 갑자기 소변이 마려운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이 이유에는 여러 기전이 숨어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호르몬의 리듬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아무리 건강한 분이라도 우리 몸의 호르몬 분비 리듬이 조금씩 흐트러집니다. 이 가운데 밤에 소변 생성을 줄여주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이 줄어들면 밤에도 낮처럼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몸은 어쩔 수 없이 자꾸 깨워서 내보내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방광의 탄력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넉넉하게 담을 수 있었던 방광이 나이가 들수록 조금씩 딱딱해지면서 용량이 줄어듭니다. 그 결과 예전에는 참을 수 있었던 양도 무겁게 느껴지고 빨리 비우고 싶다는 신호가 올라옵니다. 이런 변화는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생리적 과정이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그 빈도와 강도입니다. 반복적으로 잠을 깨울 정도라면 반드시 교정해야 하는 단계에 도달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원인이 있습니다. 낮에 다리에 고여있던 수분입니다. 종일 서 있거나 앉아서 활동하면 다리에 수분이 몰립니다. 그런데 밤에 누우면 그 수분이 다시 혈관으로 돌아갑니다. 이때 콩팥이 밀려드는 수분을 처리하기 위해 소변을 더 많이 만들게 됩니다. 결국 이 과정이 반복되면 밤잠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는 원인이 있습니다. 수면 중 호흡 문제입니다. 숨이 규칙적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심장과 혈관이 이상 신호를 받아 몸 전체를 긴장시키고 콩팥이 더 많은 소변을 만드는 방향으로 반응합니다. 이 경우에는 비뇨기 문제라기보다 수면 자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접근 방법이 전혀 달라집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밤에 자꾸 깨는 문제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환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배뇨 기록을 부탁드립니다. 시간대마다 소변을 본 시간과 양, 마신 물의 종류와 양, 밤에 깬 횟수를 기록하면 어느 부분에서 문제의 실마리가 시작되는지 훨씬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궁금증이 하나 있을 겁니다. 아, 그렇다면 집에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효과를 경험하셨던 생활 조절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고 특별한 도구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먼저 권하는 것은 저녁 시간대의 간단한 식습관 조절입니다. 특히 오후 늦은 시간에 특정 음식이 수면과 방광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이 점을 잘 활용하면 밤의 패턴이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음식은 바로 저녁 시간대에 트립토판이 풍부한 간식입니다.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안정감을 가져오는 물질로 변환되는 중요한 원료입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몇 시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취침 직전보다는 저녁 이른 시간대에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 간단한 조정만으로도 잠드는 과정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방광의 긴장도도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같은 트립토판이더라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체내 흡수 효율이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단일 식품에 가까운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취침 직전에 수분이 많은 음식이나 속을 자극하는 조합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면 전 두세 시간 동안 위장과 방광을 최대한 편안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생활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 섭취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물을 아예 마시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단순히 목을 축이는 정도는 괜찮지만 습관적으로 물 한 컵씩 마시거나 차를 마시거나 국물을 추가로 들이키는 행동은 밤에 소변을 더 많이 만들도록 유도하게 됩니다. 특히 카페인이나 알코올이 포함된 음료들은 이뇨작용이 강해서 잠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원인이 됩니다. 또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 때 짠 음식을 드신 후 밤에 갈증이 나서 물을 더 마시는 구조를 반복하는데 이것이야말로 밤에 깨는 가장 흔한 패턴 중 하나입니다. 짠 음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일부 환자분들은 바로 효과를 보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는 저녁 간장조림 반찬 하나만 줄였는데도 한밤중에 깨는 횟수가 확 준 환자분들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취침 전 다리 높이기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효과에 놀라는 방법인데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심장보다 조금 높여두면 낮 동안 다리에 몰렸던 수분이 미리 흡수되어 수면 중 만들어질 소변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다리에 쿠션을 하나 더 놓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잠들기 직전에 반드시 화장실을 다녀오는 것도 기본 중 기본입니다. 방광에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소변은 쉽게 배출 신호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취침 전 빈 방광 상태를 만들면 밤새 깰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물을 마셨더라도 빈 방광 상태에서 잠드는 것과 조금 남아있는 상태에서 잠드는 것은 체감 차이가 큽니다. 이제 생활 습관 외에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이상 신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갑자기 통증이 생긴다면 절대로 지체하지 말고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 야간 빈뇨와는 차원이 다른 문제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또 평소보다 다리가 심하게 붓거나 쉬지 않아도 숨이 차는 증상이 있다면 심장과 콩팥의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야간 소변 증가가 갑자기 심해지는 경우는 반드시 정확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수면 중 심하게 코를 골거나 숨이 끊기는 경험이 있는 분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비뇨기 문제보다 호흡 문제가 원인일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는 해결되지 않고 정확한 수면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밤에 자꾸 깨는 이유와 그 원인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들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개선을 경험했던 방법들을 조금 더 깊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밤에 깨는 문제는 단순히 방광의 문제로만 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서로 연결된 시스템이기 때문에 한 부분에서 생긴 변화가 다른 부분을 계속 건드리면서 악순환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접근은 생활 습관과 신체 리듬을 동시에 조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과정에서 도움이 되는 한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 몸이 자연스럽게 안정 모드로 전환되도록 돕는 특정 영양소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트립토판은 세로토닌과 수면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요한 기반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소량 섭취하면 몸의 긴장도가 떨어지고 깊은 수면 단계에 진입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는 방광의 과민함을 가라앉히는 데도 일정 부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트립토판이 포함된 음식을 취침 직전에 먹으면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간대가 중요합니다. 최소 두세 시간 전에 섭취해야 몸이 안정적으로 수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밤 시간대의 지나친 섭취는 소화기관을 부담시키고 복부 압력을 높일 수 있어 오히려 야간 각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을 조절해야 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소량만 마셔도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물을 의식적으로 마시는 습관은 반드시 조정해야 합니다. 특히 습관적으로 음료를 찾는 행동은 밤에 몸을 깨우는 가장 흔한 원인이 됩니다. 저녁은 가벼운 식사와 적당한 간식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구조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전략은 낮 시간대의 체액 분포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하체 부종이 심한 분들은 낮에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이 경우 저녁 이후에는 부종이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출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를 완화하기 위해 오후 늦은 시간대 잠깐씩 다리를 올려주거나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야간 배뇨의 빈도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약물의 영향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고혈압약이나 부정맥약을 드시는데 그중 일부는 체액 조절에 영향을 주어 소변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저녁에 복용할 경우 밤에 각성을 유발하므로 의사와 상의하여 복용 시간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복용 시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야간 소변이 크게 줄어드는 경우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은 모두 실제 환자분들이 개선을 경험했던 실질적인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들은 거의 모든 분들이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한두 번 하고 포기하기보다는 최소 일주일 정도는 유지하고 몸의 변화를 확인해야 정확한 효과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야간 배뇨는 몸이 보내는 신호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단순 생활습관 문제를 넘어 심장과 콩팥 기능 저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가 심하거나 갑작스럽다면 반드시 정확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절대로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제 진료실에도 하루에도 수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가지고 찾아오십니다. 이 문제 때문에 자신감을 잃거나 삶의 활력을 잃는 경우도 많지만 정확한 방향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됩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조금 더 깊이 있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비교적 이해하기 쉬운 생활 요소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몸 안에서 실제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에 이런 증상이 생기는지 조금 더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몸을 이해해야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방광의 구조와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방광은 단순히 소변을 담아두는 저장통이 아니라 아주 정교한 근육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근육은 일정한 탄력을 유지해야 넉넉한 용량을 담아낼 수 있고 충만도가 높아졌을 때만 신호를 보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근육 섬유의 탄력이 서서히 떨어지고 예전처럼 넓게 늘어나기 어려워집니다. 동시에 방광벽을 이루는 점막의 민감도가 올라가 사소한 자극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이 구조적인 변화 때문에 예전에는 삼백 씨씨에서나 느껴지던 충만감이 백오십 씨씨 정도에서도 바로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즉, 방광 자체의 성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의지와 무관하게 자주 가고 싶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과민성 변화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밤에 특히 더 심한 증상을 경험합니다. 왜 하필 밤에 더 심해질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낮에는 몸을 움직이고 신경을 쓸 일이 많아서 감각 자극이 분산되지만 밤에는 조용하고 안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작은 자극도 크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또 밤에는 체온이 떨어지고 혈액순환 패턴이 변하기 때문에 방광 감각이 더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겹치면 잠드는 순간 방광이 신호를 보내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노화로 인한 신경 연결의 변화입니다. 방광과 뇌는 신경으로 직접 연결되어 있어서 방광이 얼마나 차 있는지, 얼마나 배출해야 하는지 정보를 뇌로 계속 전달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신경 전달이 조금씩 흐려지고 느려집니다. 신호가 정확하지 않으면 방광은 자기 판단대로 움직이게 되고 자꾸 수축하려 합니다. 이 역시 밤에 증상이 심해지는 원인이 됩니다. 이제 실제 임상 사례를 몇 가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 좋아졌는지 들으면 훨씬 이해가 빨라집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일흔두 살 남성 환자분이었습니다. 이분은 평소 아주 건강하셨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지만 잠만큼은 해결하지 못했던 분입니다. 밤에 네 번에서 다섯 번씩 일어나셨는데 처음 오셨을 때는 너무 지쳐 있어서 낮에는 거의 졸면서 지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배뇨일지를 쓰고 저녁 시간대에 수분과 염분 조절, 다리 올리기, 그리고 식습관의 아주 작은 조정만으로 일주일 만에 깨는 횟수가 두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는 한 번만 깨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이분이 하신 말씀 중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원장님, 저는 그냥 잠 좀 자고 싶은 평범한 소원이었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될 줄은 몰랐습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리듬이 틀어진 부분을 바로 잡아주면 스스로 균형을 찾아갑니다. 이게 바로 생활 교정의 힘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일흔여덟 살 여성 환자분입니다. 이분은 방광의 민감도가 매우 높았고 저녁을 조금만 과식하거나 국물을 드시면 바로 밤에 여러 번 깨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또 발목 부종이 심해서 낮에 다리가 자주 붓는 편이었습니다. 이분은 단순히 저녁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는 큰 효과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후 세 시쯤부터 한두 시간 간격으로 다리를 십 분씩 올려두는 교정 습관을 권했습니다. 그렇게 하자 다리에 고여있던 수분이 미리 순환되면서 밤에 만들어지는 소변량이 확 줄었습니다. 이분의 사례에서 중요한 점은 문제의 원인에 따라 접근이 완전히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같은 해결책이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조금 더 근본 원리에 가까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마다 생활 리듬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환경에서도 어떤 분은 잘 자고 어떤 분은 자꾸 깨게 됩니다. 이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바로 생체 시계입니다. 사람 몸에는 밤과 낮의 변화를 감지하는 생물학적 시계가 있는데 이 시계가 정확할수록 수면 리듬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생체 시계의 민감도도 떨어지기 때문에 몸이 밤을 밤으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밤에도 낮처럼 소변을 만들게 되고 방광도 과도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대에 규칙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가능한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원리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 효과는 굉장히 큽니다. 우리 몸은 철저하게 일정성을 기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일정한 패턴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세포와 호르몬이 다시 밤 시간대에 맞춰 정렬됩니다. 이 과정만으로도 밤에 각성 횟수가 줄어드는 경우를 저는 매우 많이 보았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심리적 긴장도입니다. 몸은 긴장할 때 부교감신경보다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데 이런 상태에서는 방광 근육도 예민해지고 작은 양으로도 강한 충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심호흡을 하면 방광의 예민도가 완화되기도 합니다. 이 방법은 약물 없이도 적용 가능한 훌륭한 심리적 조절 기법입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밤에 깨는 것이 단순히 방광 때문에가 아니라 뇌의 수면 깊이가 낮아져서 쉽게 깨지는 것일 수 있습니다. 깊은 잠에 빠지면 방광의 신호가 어느 정도는 무시되지만 얕은 잠을 반복하면 작은 신호도 깨어버립니다. 문제는 깊은 잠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충분히 따뜻한 몸, 안정된 호흡, 편안한 근육 상태가 필요한데 이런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몸은 잠에 들었어도 깊은 단계로 가지 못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뇌는 밤마다 경계 모드 상태로 바뀌고 결국 방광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수면 환경도 매우 중요합니다. 방 온도는 너무 낮거나 높지 않게 유지해야 하고 조도는 최소화해야 하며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빛은 멜라토닌 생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잠들기 전에 빛 노출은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 여러분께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야간 배뇨가 심하신 분들은 낮 시간대 활동량이 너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움직임이 적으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다리에 수분이 몰리며 밤에 여러 번 배출되는 패턴이 생깁니다. 가벼운 걷기 정도만 늘려도 밤의 패턴이 달라지는 사례를 정말 많이 봅니다. 활동량이 증가하면 몸 전체의 리듬이 안정되고 밤의 수면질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수분 섭취의 질입니다. 같은 물을 마셔도 어떤 타이밍에 어떤 속도로 마시느냐에 따라 밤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아침과 점심 시간대에는 충분한 수분을 마시는 것이 좋지만 저녁 시간대에는 목을 축이는 정도로만 조절해야 합니다. 또 국물 음식이나 찌개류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수분과 염분을 포함하고 있어 밤의 배뇨를 자극하기 쉽습니다.
야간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저녁에 국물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원리를 종합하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밤에 반복적으로 깨는 문제는 결코 단순하지 않지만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생활을 조금씩 조정하면 분명히 나아집니다. 이것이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확신하게 된 진실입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이 가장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야간에 자꾸 깨는 문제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몸 전체의 리듬이 흔들렸다는 신호입니다. 호르몬의 야간 조절 능력이 떨어졌을 수도 있고 방광의 용량이 줄어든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체에 고였던 수분이 밤에 다시 순환되면서 소변으로 배출되기도 하고 수면 중 호흡장애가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특정 약물이 문제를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점은 대부분의 경우 생활 습관 조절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여러 전략은 실제 환자분들의 변화를 통해 효과가 충분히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저녁 이른 시간대에 적절한 영양 섭취, 수분과 염분 조절, 취침 전 배뇨, 부종 관리, 그리고 수면 환경 최적화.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실천해도 밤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배뇨 기록을 남기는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진단 자료가 됩니다. 여러분이 병원을 방문하셨을 때 어떤 시간대에 어떤 원인으로 소변이 늘어나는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약물 처방 없이 정확한 해결 방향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시니어 재활과 생활습관 교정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함병수 원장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밤을 되찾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다시 편안하게 잠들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는 순간을 꼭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필요한 경우 가까운 비뇨기과나 가정의학과에 꼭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질을 지키는 일은 절대 미뤄서는 안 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지금부터의 변화가 여러분의 앞으로의 몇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가능한 내용들을 차근차근 실천해 보시고 작은 변화라도 느껴지신다면 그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과 편안한 잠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